계속 먹어대요. 배가 불러도 먹다 못해 게 꽉 차잖아요.
어,
그럼 옆에 싸둬요.
음,
그러니까 이 싸두는 게 뭐야? 재물을 뜻하는 거야.
음.
안녕하세요. 나랏장군당 구자형입니다.
어, 이 재물운 관련해서 네네.
아, 재물운이야? 네.
시청자분들께서 되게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아, 그러세요?
그러다 보니까 재물운에 상승되는 어떤 이런 물건이나 어떤, 예.
아, 재물운에 대해서 몇 번 말씀드렸었죠. 전에도 뭐 해바라기 꽃이나 코끼리나 해가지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요번에는 새로운 주제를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
네, 맞아요. 네. 네.
음, 새로운 주제라는 것은 부엉이 있죠.
부엉이요.
예, 부엉이는 홀수로 놔야 돼요.
홀수로요.
예, 뭐 세 마리, 다섯 마리.
음, 음,
그 작은 것보다는 좀 한 삼십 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좀 좋겠죠. 그런 거를 들어오는 현관에서 놨을 적에 들어오면서 왼쪽에다 놔주시는 게, 쫄로리 놔주시는 게 좋아요.
음,
이 부엉이의 의미는 뭐냐면요, 옛날에는 그 고을에 있잖아요.
음. 네네.
이 부엉이가 그쪽 방향을 보고 울면은 그 마을에서 상을 당한다 그랬어요. 그런 유래가 있어요.
어,
그러니까 이거는 예언이잖아요.
네.
일러주는 거잖아요. 나쁜 거는 아니에요.
음,
나쁜 건 아니니까, 아, 또 사람들이 그러면 어 그럼 부엉이의 재물은 뭐예요? 라고 할 거, 할 거거든요. 이 상문이 든다, 누가 돌아가신다, 고을을 보고 운다 그러는 것은 하나의 일러주는 거, 예언을 하는 것이니까 그런 거 잘 참조해 주시고, 우리나라 사람들은 홀수운을 많이 좋아한다 그러잖아요.
네네. 네네네.
홀수라고 해서 뭐 행운의 숫자 칠자를 뜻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칠자보다는 이제 제 부엉이를 뜻하, 부엉이를 놓는다고 하면 세 마리, 다섯 마리 정도를 놓을 거예요.
네. 음,
근데 이거 뭐 영업 장사를 하는 집이다 라고 하면 이제 뭐 카운터 뒤쪽이라든가 뒤쪽으로 쫄로리 놔주시는 게 좋고, 또 이제 가정집이다 가면은 이제 집안에 문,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왼쪽에 신발장이 있다든가 하면은 이제 그 왼쪽으로 이렇게 쫄로리 놔주시고, 그러면 그렇게 하면은 집안에 제, 제 또 제 부엉이가 뜻하는 게 뭐가 있느냐, 부엉이는 배부른 걸 몰라요.
음, 음,
계속 먹어대요. 배가 불러도 먹다 못해 게 꽉 차잖아요.
어,
그럼 옆에 싸둬요.
음,
부엉이들은. 그러니까 이 싸두는 게 뭐야? 재물을 뜻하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이 재물을 싸둔다. 자기 집이 꽉 찰 때까지 싸놓는 게 부엉이에요.
음.
그 싸놓는다는 것은 재물을 뜻하니까 한번 잘 참조해 보세요. 그 다음에 특히 장사하는 집이라든가 뭐 어떤 뭐 장사도 이제 포괄적으로 수십 가지의 종류가 있잖아요.
네네.
어떤 장사든지 다 상관은 없어요. 네. 상관은 없는데 조금 부엉이를 가린다고 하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조금만 매점 같은 데 있잖아요.
네네.
그런 데는 놓기가 좀 그래.
음,
근데 좀 큰 데다.
네.
큰 뭐 업소가 그래도 좀 컸으면 더 좋고, 뭐 크다고 해서 뭐 몇백 평 되는 게 아니라 한 다음은 열다섯 평, 이십 평만 돼도 괜찮으니까 부엉이를 갖다 장 들어오는 입구에서 보면 왼쪽으로 이렇게 쫄로리 놔주시고 하나의 장식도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.
음,
장식 문화로 해가지고 한번 그렇게 참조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놓으셔도 괜찮을 거예요. 그러면은 재물도 들어올 수도 있고 재수가 되면 장사도 잘 될 수도 있고, 요새는 사는 데도 참 많이 있더라고. 파는 데도요. 그러니까 목각 있잖아요.
맞아요. 네.
목각으로 파는 게 좋아요. 플라스틱보다는 어떤 무게감이 있는 게 흔들리지가 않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목각으로 하는 게 조금 돈이 되더라도 그렇게 한번 사다 놔보세요. 그냥 장식 삼아 놔보시면 하나의 장식도 될 수 있고, 또 집안에 재운도 재물도 불러들일 수도 있고, 또 장사하는 사람은 또 대박이 날 수도 있고 하니까 잘 참조해 주셔가지고 한번 부엉이를 갖다가 재물을 불러들이는 또 부엉이니까 잘 참조하셔가지고 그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네, 다음번엔 좋은 주제 가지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